빰빰빰빰빰 아머 반갑습니다, 여러분, 공대생입니다.
아뭐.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우리가 어떤 노래를 칠 것이냐? 저번에 시각 능력 테스트 했잖아.
아유.
시각 능력 테스트.
나오.
음식 사진 0.1초 보고 맞추기.
네오.
오늘은 청각 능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돌 노래 1초 듣고 맞추기.
종현이 게임?
저랑 하나랑 지금 20문제씩 가지고 왔습니다. 누가 더 많이 맞추나 해서 진 사람이
예요. 예요.
당하기.
네오.
어쨌든 저는 보이그룹 노래 20개를 준비했고 하나는 걸그룹 20개를 준비했습니다.
걸그룹.
여러분도 한번 같이 풀어보시죠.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렛.
첫 번째 문제 갑니다.
나 혼자 하는 거야? 아, 이거 하루하루 하루하루.
먼지처럼 사라진 내 사랑 숟가락에 거지레시죠. 내 가슴 속에 먼지만 쌓이죠.
그만해!
Say goodbye. 아 진짜 이 노래 진짜 많이 들었는데 예전에 초딩 때.
그러니까.
요즘 애들은 알려나 몰라. 2008년도 노래 하루하루입니다. 다음! 잘 들어. 이번에 꽤 어려울 수도 있어.
어려워?
자, 갑니다.
아이씨! 으르렁!
그림자 내 안에 피어나 그녀 곁에서
이거.
으르렁 으르렁. 엑소라는 게 존재한다는 걸 제가 이 노래 듣고 처음 알았거든요, 고등학교 때. 으르렁 으르렁. 이번에도 꽤 쉽습니다. 이건 개인적으로 제가 최애하는 노래거든요.
네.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블락비, 블락비!
저 쉽고 <laughs> 잘 맞춘다.
난리나, 난리나, 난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리나, 난리나!
난리 난리 엄마 친구 아들의 표본 넘어져도 나오는 포포포포 모두 다 줄지어 따라와.
아, 친구 아들의 표본 넘어져도 나오는 뽀뽀뽀뽀!
어쨌든 블락비의 난리나. 나 진짜 이거 진짜 개 좋아했어, 중딩 때. 이거랑 릴리리맘보. 릴리리 라랄라 릴리리 라 릴리리 맘보.
릴리리 라라라리 리리 야니 리리 마보.
다음! 아, 이거 좀 어려워. 이거 좀 어려워. 이거 좀 어려워. 잘 들어. 이거 진짜 어려워. 끝!
이런 노래가 있어? 몰라, 처음 들어봐.
너 절대 처음 안 들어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자, 그 다음 거는 은근 어려울 수 있어서 좀 길게 하이라이트 부분을 들려줄게.
네. 모르는 노랜데?
모르면 팬들이 서운해할 텐데.
나를 볼 때면
나 요즘 아이돌 잘 몰라.
반성하세요. 공부 많이 하세요.
네, 제가 아줌마라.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따라다란 다이너마이트!
하나가 제일 좋아하는
다이너마이트!
그 다음 은근 쉬워.
오! 아!
Curious!
Curious!
사진 속 네가 순간 미소 지어.
오, 아, curious me! 사진 속 니까.
오! 아! Curious man!
여덟 번째 문제. 오늘 노래 중에 가장 최근 노래입니다.
Make me feel so high. Make me feel so high.
원원! NAD.
땡! 에너제틱입니다. Energetic.
Alright, work your body. 다가와서 즐길 시간이 Let's dance. 아껴둔 너의 신발이 더러워지더라도 움직여 빨리 hurry up.
보세요.
원원 그거밖에 몰라. 오늘 밤 주인공은 바로 너!
너야 너! 너야 너!
바로 너!
그 다음 이 노래 진짜 모를 수가 없다.
그거 잘 자요 good night.
Yeah, what you do today? Baby good night, 잘 자요 good night. 그럼 난 dancing, dancing, dancing in the moonlight. Whoa, oh, whoa, oh. 머릿속에 오늘 기대가 없네요.
Baby good night, baby good night.
잘 자요 good night.
10번 문제. 아, 이것도 쉽다.
진짜
이것도 쉽다. 7 9 8 7 6 5 4 3 2 1 0.
하이라이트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아, <laughs> 얼굴 찌르 뿌리지 말아요. 다시 다시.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맞습니다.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Baby 너는 내게 더 예뻐. 그렇게 슬픈 표정하지 말아요.
옛날에 비스트였는데 비스트.
Cannot fiction, fiction.
그 다음.
맞네, 봄날.
아, 왜 이렇게 쉽게 맞추냐?
눈꽃이 떨어져요. 또 조금씩 멀어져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거는 네가 옆에서 하도 들어가지고 내가 안다.
그 다음 나는 솔직히 얘네를 잘 몰라.
응.
아는 애가 한 명밖에 없어. 갈게.
응. 아, 알 것 같아. 라라라라.
다시 여러분도 들어보세요.
아, 아, BTOB! BTOB!
5, 4, 3, 2, 1, 0 땡!
BTOB! Movie, Movie!
Looks like a movie. 모두 뻔해. 나도 그렇게 널 사랑하길 원해. 늘 새롭게 남자답게.
BTOB의 무비입니다. 나 육성재밖에 모르거든 사실.
이렇게 사랑하길 원해.
간다. 이거 솔직히 네가 모르면 안 돼.
나야야. 좀만 더 들려줘.
아이.
아, 알 것 같은데?
10, 9, 8, 7, 6, 5, 4, 3, 2, 1, 땡!
알 것 같은데? 아, 나 왜 이래? 아이야이야, 이거. 아, 나 이거 아는데! 아, 조금만 더 들려줘!
우리들은 birthday 다 birthday 좀 달려줘. 우리들은 birthday 꿀빨 대충 웨웨 꿀빨로 가자.
아이콘 B! 네가 맨날 부르는 건데.
왜?
왜 골빨로 가자! 자, 그 다음 14번째.
너무 어렵다.
니 몇 개 틀렸냐?
5개인가?
5개, 오케이. 자, 14번째 갑니다. 이건 은근 쉬워.
공허해!
어, 정답!
위너, 위너.
거울 속의 내 모습은 텅 빈 것처럼 공허해. 혼자 길을 걸어봐도 텅 빈 거리 너무 공허해.
거울 속에 내 모습은 텅 빈 것처럼 공허해.
거처럼 공허해.
야, 이거는 솔직히 어린 친구들이 못 맞출 수도 있어.
엠블렘? 전쟁이야. 아!
경쟁이야. 너 두고 봐, 봐, 너 그녀가 또 울잖아.
전쟁이야! 오! 갑니다. 그 다음. 야, 이거 못 맞추면 니는 진짜로 한국 사람 아니다.
딴따단딴따단따.
딴따단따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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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내가 먼저. 17번째 갑니다.
빅히트.
<laughs> 장난이고 다시.
어, 그거 방탄소년단. I need you.
Everything, everything, everything.
흩어진 I need you girl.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 I need you girl. 왜 다칠 거라면서 자꾸 네가 필요해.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 그 다음 이거 맞출 수 있으려나?
아, 동방신기 두 번! 시작은 달콤하게 너무 나이가 흘려.
달콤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넌 나를 원해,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미쳐.
동방신기 요즘 난리 났죠, 그분 때문에. 이거 맞추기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다. 나 이거 되게 괜찮더라고, 노래가.
그래? 모르겠어.
Down down baby.
아, 코코밥!
갑니다. 마지막입니다. 이거 조금 어려워. 이거 좀 어려워.
아,
얘네 노래 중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인데.
어? 틴탑! 향수 뿌리지 마.
향수 뿌리지 마. 이러다 여친한테 들킨단 말야.
왜 이래.